오늘은 우리가 흔히 먹는 채소, 바로 오이를 조금 색다르게 보관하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이를 냉장 보관하거나 상온에 두시는 경우가 많으신데요. 사실 오이를 냉동 보관하면 생각보다 훨씬 많은 장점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오늘은 왜 오이를 냉동 보관해야 하는지 그 과학적인 이유와 건강상 이점, 그리고 구체적인 보관 방법까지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오이의 특징과 영양소. 오이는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는 채소입니다. 수분이 많다는 것은 시원하고 아삭한 식감을 주지만 동시에 쉽게 무르고 상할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또한 오이에는 비타민씨, 칼륨, 식이섬유, 플라보노이드 계열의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러한 영양소들은 열에 약하고 저장 기간이 길어질수록 손실이 빠르게 진행됩니다. 특히 비타민씨는 온도와 산소, 빛에 모두 취약합니다. 냉장 보관을 하더라도 시간이 지남에 따라 삼 일에서 오 일이면 함량이 눈에 띄게 줄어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기간 보관을 원한다면 단순 냉장이 아닌 냉동 보관이 큰 역할을 하게 됩니다. 두 번째, 오이를 냉동 보관해야 하는 이유. 영양소 손실 최소화. 오이를 냉동하면 세포 내의 수분이 얼어 고정되면서 영양소 분해 속도가 현저히 느려집니다. 실제로 식품 연구에 따르면 오이를 영하 십팔 도 이하에서 냉동했을 때 비타민 씨와 같은 수용성 비타민의 손실이 세 개월 후에도 십 퍼센트 미만에 그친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반면에 냉장 보관 시에는 같은 기간 동안 오십 퍼센트 이상이 손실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부패 속도 억제. 오이는 표면에 미생물이 쉽게 번식할 수 있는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냉동 상태에서는 미생물의 대사가 거의 정지하기 때문에 곰팡이나 부패균의 성장이 억제됩니다. 이 덕분에 오이를 이, 삼 개월 이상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필요할 때 바로 사용 가능. 냉동 오이는 해동 후 바로 요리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샐러드, 스무디, 오이 냉국, 오이즙, 김밥 속 재료 등 다양한 활용이 가능하죠. 특히 여름철에는 해동하지 않고 바로 갈아서 시원한 오이 주스를 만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오이를 냉동하는 방법. 깨끗이 세척하기. 먼저 오이를 흐르는 물에 깨끗하게 씻어야 합니다. 겉에 묻어있는 농약이나 먼지, 미생물을 최대한 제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기 완벽 제거. 세척 후에는 물기를 완전히 제거해야 합니다. 물기가 남아있으면 냉동 시 표면에 얼음 결정이 생겨 식감이 떨어집니다.
용도에 맞게 썰기. 오이는 통째로 냉동하기보다 용도에 맞게 썰어서 냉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김밥이나 샐러드용이라면 길게 채 썰고 냉국이나 주스용이라면 동그랗게 썰어서 보관하면 편리합니다. 밀폐 포장. 썰어놓은 오이는 지퍼백이나 밀폐 용기에 담아 최대한 공기를 뺀 상태로 보관해야 합니다. 산소와 접촉을 최소화하면 산화와 냉동 화상 프리저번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냉동 오이의 활용법. 오이 냉국. 냉동 오이를 해동 없이 바로 차가운 물에 넣고 양념을 하면 여름철 최고의 시원한 냉국이 완성됩니다. 오이 주스. 냉동 오이를 갈면 얼음과 함께 갈 필요 없이 시원한 주스를 만들 수 있습니다. 여기에 레몬즙과 꿀을 약간 넣으면 상큼하고 건강한 음료가 됩니다. 김밥 재료. 냉동 오이를 해동해 물기를 짜내면 김밥 속 재료로 바로 쓸 수 있습니다. 피부 진정팩. 냉동 오이를 갈아서 천에 싸서 피부에 올리면 진정과 보습 효과가 뛰어납니다. 다섯 번째, 냉동 보관 시 주의사항. 한번 해동한 오이는 재냉동 금지. 재냉동 시 세포 조직이 더 많이 파괴되어 식감과 맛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여섯 개월 이상 보관은 피하기. 영양소 손실은 적지만 오래 두면 향과 식감이 변합니다. 밀폐 보관 필수. 공기와 접촉하면 색이 변하고 맛이 변질됩니다. 오이는 수분과 영양이 풍부한 건강 채소이지만 그만큼 쉽게 상하기도 합니다. 냉동 보관을 하면 영양소 파괴를 막고 부패를 억제하며 언제든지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단, 올바른 세척, 절단, 밀폐 포장 과정을 반드시 지켜야 최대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가정에서 오이를 냉동해 두실 것을 강력히 권장드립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냉동 오이가 더 빛을 발합니다. 맛과 영양, 그리고 편리함을 모두 잡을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혹시 아직 오이를 냉동 보관해보지 않으셨다면 오늘부터 바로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